안녕하세요, CG Factory입니다. 어, 이번에 휴이온 gt one nine one 이 세대 삼 차 리뷰를 어, 드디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삼 차 리뷰 언제 올라오냐고 어, 많이 여쭤보셨는데요. 드디어 새 제품을 중국 본사로부터 받았습니다. 한 일주일 전에 받았는데 어, 두 가지 문제가 있어서 반품을 했었어요. 첫 번째 문제는 펜이 하나가 버튼이 작동이 안 됐었고, 두 번째 문제는 화면이 지글거리는 현상이 있어갖고 중국 본사에다 연락을 해갖고 어, 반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 제품을 일주일 전에 받았었는데 어, 한 일주일 동안 써보고 어, 느낀 그런 리뷰를 삼 차 때 남기려고 이렇게 삼 차 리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은 화면 지글거리는 현상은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전에 그 쓰던 타블렛이 고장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인 휴이온 gt one nine one 이 세대의 전반적인 문제인 것을 확인을 했고, 일단은 그냥 쓰기로 한 이유 중에 하나가 가성비가 너무 뛰어나갔고 와콤의 씬틱 천칠백 불짜리를 와 비교해서 가성비가 너무 뛰어나갖고 그냥 쓰기로 어, 결정을 했습니다. 일단은 그 화면 지글거리는 거는 매우 미세하고 그러기 때문에 작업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가성비를 생각을 해갖고 사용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 전에 그 펜이 버튼이 하나 고장나는 거는 새 제품을 받으면서 해결이 됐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드라이버, 휴이온의 드라이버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펜의 압력이나 반응 속도 그런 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돼갖고 어, 조금 더 나은 sculpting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휴이온 본사랑 이제 그 반품을 하면서 이메일로 이제 연락을 주고받았는데 그거, 그 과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매우 독특한 경험이었는데, 일단 중국 회사 좀 마인드 자체가 좀 틀린 것 같아요. 어떠한 그런 과정을 거쳤냐면은 어, 본사 쪽에서 그 리뷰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그래갖고 제가 어, 아마존에서도 처음으로 리뷰를 남긴 사람이었는데, 이제 화면 지글, 새 제품을 받았는데도 화면 지글거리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어, 펜 버튼이 하나가 안 돼갖고 반품을 했으니까 그 리뷰에서 별 다섯 개를 세 개로 바꿨어요. 그랬더니 본사 측에서 리뷰를 별 다섯 개로 다시 바꿔달라고 그런 식으로 어, 저한테 많이 압박을 주었어요. 어, 예를 들어서 그 매출에 영향을 미친다고 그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별 다섯 개로 바꿔줄 것을 요구를 했고, 어, 보통 그런 것들은 다른 회사에서는 겪어보지 못한 그런 경험이었는데 이번 휴이온 지티 일구일 타블렛을 교체하는 과정에서 약간 중국 회사랑, 어, 그런 다른 문화 차이? 다른 그런 마인드를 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리뷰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갖고 제가 나쁜 리뷰를 못 쓰게 했어요. 못 쓰게 했고, 유튜브나 그런데 올라온 리뷰들은 대부분 휴이온 측에서 타블렛을 제공을 해서 유튜버들이 올린 리뷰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제가 찾아본 결과. 그래서 저, 저처럼 직접적으로 제품을 사갖고, 어, 직접적으로 리뷰를 남긴 사람은 찾기가 힘들었어요. 대부분 긍정적인 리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고, 어떻게 보면은 휴이온 그 회사 측의 마케팅이나 그런 전략이 조금, 어, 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품을 사시는 분들은 좋은 리뷰를 보고서, 어, 사실 것 같은데, 어, 저도 그랬고요. 근데 막상 제가 사용을 해보니, 어, 오백 불어치의 값어치를 하더라. 그게 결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 와콤의 씬틱 타블렛처럼 퀄리티를 기대하는 거는 좀 무리였었던 것 같아요. 저의 삼 차까지 이루어진 리뷰의 결과로서는 딱 오백 불어치의 값어치 정도를 합니다. 그래서, 어, 좀 이제 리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화면은 일단은 지글거림이 아직도 있어요. 지글거림이 보이고, 어, 매우 미세하지만 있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보이고, 그리고 신경 안 쓰고 그냥 작업을 하면 안 보이는 정도. 하지만 지글거림은 있어요. 있고, 특히나 이런 그 회색 백그라운드에는 더 잘 보이고, 아니면은 어두운 색 그런 백그라운드에 더 잘 보입니다. 그래서 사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고, 그리고, 어, 감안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펜에 대해서 이제 압력이나 반응 속도는 매우 좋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어떤 분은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와콤 신틱을 직접 사용해 보니까 그 시차는 별로 없는 것 같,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중요한 그런 요소들은, 어, 기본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뭐 펜 압력이나 반응 속도나 시차는 어, 씬틱만큼 좋은 것 같고, 어, 제가 쓰리디 아티스트로서 사용하기에는 큰 문제가 없었고, 그리고 아주 좋은 환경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열 문제도 거의 없었어요. 발열 문제도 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러한 그 작업할 때 크게 영향을 미치고 중요한 부분들은 어, 기본 이상을 해서 가성비는 매우 좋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가성비는 정말, 어, 최고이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어디에다 두고 구매하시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돈이 넘쳐나시고 최고만을 고집을 하신다면은 와콤 씬틱 타블렛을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저처럼, 어, 가성비를 생각을 하신다면은, 어, 휴이온의 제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단 오백 불의 가치 정도만을 한다는 것을 감안하시고 구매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가성비 쪽으로 생각을 하면은, 어, 오백 불짜리 타블렛을 사고 그 다음에 백 불짜리, 어, arm extension을 사고 해도 육백 불밖에 안 돼요. 그리고, 어, 오백 불짜리 진짜 고급 체어를 사도 천백 불. 그래도 와콤 씬틱의 천칠백 불보다 훨씬 못 미치는 액수예요. 가성비를 생각하면은 진짜 천칠백 불이면은 이 워크스테이션을 진짜 새로 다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가격이지만, 어, 휴이온 타블렛은, 어, 가성비가 정말 뛰어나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생각을 하신다면은 휴이온 제품을 선택을 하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비스 측면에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그렇게 리뷰를 대놓고 푸시하는 거 빼고는 서비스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쪽에서도, 어, 새 제품을 바로바로 보내줬고 모자라는 부분을 수정을 하려는 노력도 보여줬고, 어, 그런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았었고, 그리고 전에도 언급했듯이 개인적으로 한국 지사장님도 연락을 오셔갖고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그런 노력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셔갖고 그런 측면에서 매우 긍정적으로 보이고 앞으로도 더 나은 제품을 만들 수 있을 거라는 그러한 모습과 그리고 희망을 좀 보여주셨기 때문에, 어, 삼 세대, 사 세대 제품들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현재 이 세대는 아마 한국의 정발이, 어, 가을쯤이나 올해 가을쯤이나 이제 곧 되는 걸로 아는데, 구매를 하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구매를 했고 이제 한국에서 구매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서비스 측면이나 이제 제품도 약간 틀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제 영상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어, 여태까지 삼 차까지 이루어진 휴이온의 gt one nine one 이 세대 리뷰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더 나은 제품이나, 어, 쓰리디 아티스트로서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들을 리뷰를 종종 올릴 계획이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